네, 슬리드 웹 익스텐션, 즉 기본과정, 웹 확장 프로그램 버전의 기본과정을 함께하고 계신데요. 자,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주제에 해당하는 슬리드 내 노트함이라는 내용입니다. 이 슬리드 내 노트함은 여러분들이 슬리드 사용을 위해서 로그인을 했을 때, 로그인을 하게 되면 가장 첫 번째 보이는 내 노트함 페이지라고도 하고, 저는 그냥 내 노트함, 내 노트함 페이지 두 가지 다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슬리드 내 노트함에서 할 수 있는 내용들은 내, 여러분들, 즉 내 노트, 내가 가진 모든 노트와 폴더를 관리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공간이기도 합니다. 먼저 이 슬리드 내 노트함도 다양한 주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한번 분류를 해서 진행을 할 거고, 시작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부분은 이 슬리드 내 노트함의 유아이, 기본적인 구조부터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리드 내 노트함 페이지로 들어가기 위해서 먼저 google 크롬을 하나 실행시켜 줬고요. 왼쪽 상단에 제가 북마크 해뒀던 슬리드 북마크를 통해서 바로 슬리드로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인터넷 주소창에 직접 슬리드로 들어오거나 미리 설정해뒀던 북마크를 통해서도 들어올 수 있고요. 새 탭을 열었을 때 설치한 확장 프로그램 상단에 확장 프로그램이 있고, 이 확장 프로그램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내 노트함 열기라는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 노트함 열기를 클릭해서도 슬리드 내 노트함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슬리드 홈페이지에 접속을 했고요. 슬리드 홈페이지, 즉 이 페이지를 슬리드 내 노트함 페이지라고 합니다. 슬리드 내 노트함 페이지 왼쪽에 있는 사이드 메뉴, 그리고 슬리드 내 노트함, 이렇게 메뉴를 좌우로 보실 수 있고요. 처음 설명드렸던 설정 부분을 통해서 다양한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고, 왼쪽 사이드 메뉴 하단부에 보시게 되면 내 노트함, 즉 슬리드 내 노트함 페이지에 있는 내용들을 볼 수 있는 내 노트함, 그리고 삭제된 노트를 볼 수 있는 삭제된 노트 메뉴, 그 아래쪽에는 슬리드 사용 설명서와 업데이트 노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슬리드 사용 안내서를 클릭하게 되면 온라인 튜토리얼 버전으로 되어 있는 다양한 슬리드에 관련된 슬리드 사용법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가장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제작했던 영상 자료와 따라하는 튜토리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슬리드 노트와 폴더를 관리하기 위한 페이지, 슬리드 내 노트함 페이지라고 하고요. 제일 상단에 보시게 되면 폴더, 그리고 노트 제목과 내용으로 검색할 수 있는 검색창이 있고, 그 아래쪽에는 내 노트함의 폴더와 노트, 현재 폴더는 네 개, 그리고 노트는 일곱 개가 있다고 나와 있는 것처럼 슬리드 폴더와 노트를 관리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오른쪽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더하기 마크, 새로운 폴더 만들기, 그리고 노트 만들기, 동영상 주소로 바로 시작하기 세 가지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고, 슬리드에 빠른 도움이 필요하다면 제일 아래쪽에 있는 Help 버튼을 클릭해서 슬리드와 실시간으로 운영시간 내에는 바로 채팅 또는 전화로 문의하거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화를 클릭하게 되면 실시간으로 나누었던 채팅 내용, 그리고 설정을 클릭해서 언어와 그리고 메시지 번역, 알림, 그다음 문자, 이메일 등의 수신에 관련된 다양한 설정 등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슬리드 내 노트함 페이지의 기본 유아이였었고요. 노트 작성과 관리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싶다라면 설정 메뉴 위쪽에 위치한 화살표 아이콘을 클릭해서 왼쪽 사이드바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게 만들어서 슬리드로 노트를 작성하고 관리하는 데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슬리드 내 노트함 페이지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네, 슬리드 내 노트함 페이지의 기본적인 유아이와 메뉴들을 좀 살펴봤고요. 자, 이제 이 내 노트함에서 여러분이 작성한 노트와 폴더를 종합적으로 좀 관리하는 방법을 함께 나눌 텐데요. 어, 슬리드 내 노트함에서의 노트 관리도 노트 작성 중에 여러분이 이전 시간에 함께 했던 노트 관리와 유사합니다. 하지만 보다 효과적이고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자, 먼저 우리가 알아볼 내용은 새 폴더를 만들고, 그리고 이 해당 폴더의 이름, 즉 폴더 관리를 위한 이름도 변경을 한번 해보고요. 또한 내 노트함에서는 해당 폴더, 즉 여러분이 시각적으로 폴더의 색상을 변경해서 우리가 색상이, 그러니까 노트가 예를 들어서 해당 폴더가 한 삼십 개, 사십 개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름이 구별이 돼 있긴 하겠지만 시각적으로 예를 들어서 중요한 내용들은 붉은색, 그리고 학습에 관련된 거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다라면 시각적으로 보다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는 슬리드 내 노트함에서 폴더의 색상을 변경하는 것과 이 해당 폴더들을 계층 구조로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학습이라는 폴더를 제가 파란색으로 만들고 해당 폴더에는 과목별로 또다시 폴더를 만들고 과목별로 만들어진 폴더는 사용자가 사용하기 쉽게끔 또다시 폴더를 만들어서, 즉 하위 폴더를 만들어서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포함하고 있고요.
폴더로, 즉 이렇게 만들어진 폴더로 노트를 손쉽게 이동하는 방법, 폴더로 노트 이동하는 방법, 노트의 삭제와 복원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리드 내 노트함 페이지는 슬리드에서 작성한 노트와 폴더를 관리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는데요. 먼저 새 폴더를 만드는 방법을 좀 알아보게 되면 내 노트함 메뉴에 내 노트함 메뉴에 위치한 새 폴더 만들기를 클릭해 주시거나 오른쪽 하단에 위치한 더하기 아이콘을 클릭해서 새 폴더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디폴트로 새 폴더 만들기 폴더 내 노트함에 있는 새 폴더 만들기를 클릭을 했고요. 저는 여기에 폴더 만들기 실습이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새로운 폴더를 하나 더 만들어서 중요 노트함이라는 폴더를 하나 또 추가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폴더를 만들다 보면 여러 폴더들이 만들어지게 되고 모든 폴더들이 개수가 많아지게 되면 관리가 또 어렵게 됩니다. 이때 사용할 수 있는 내용이 해당 폴더, 제가 지금 만들었던 중요 노트함이라는 폴더에 마우스를 위치하면 오른쪽에 더보기 메뉴가 추가 메뉴가 생성이 되고요. 해당 메뉴를 클릭했을 때 색상 변경, 그리고 이름 변경, 폴더의 이동 등 다양한 메뉴가 나오는데 여기서 색상 변경의 중요 노트는 저는 빨간색을 선택해서 색상을 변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으로 변경을 했고요. 이렇게 붉은색으로 중요 노트함을 변경을 하게 되면은 사용자에게 시각적으로 보다 효과적으로 폴더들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추가로 중요 노트함에 폴더 만들기 실습이라는 폴더를 관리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하위 폴더로 만들려고 합니다. 이럴 때는 폴더 이동이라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해당 폴더 만들기 실습이라는 폴더 위에 마우스를 가져가고 더보기 메뉴를 클릭해서 폴더 이동이라는 메뉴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더 이동 메뉴를 선택하게 되면 현재 중요 노트함이라는 폴더 하위로 이동할 예정이라 중요 노트함 폴더를 클릭하고 이동 메뉴를 클릭해서 확정을 시켜주게 되면 해당 폴더는 중요 노트함 폴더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때 중요 노트함 폴더로 진입을 하게 되면 해당 폴더가 현재 중요 폴더함 아래로 들어갔습니다. 폴더의 위치, 경로를 확인하는 것은 해당 폴더 상단에 보시면 현재 이 노트함은 내 노트함 아래에 있는 중요 노트함이라는 폴더 안에 들어와 있다. 하나 폴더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 폴더 만들기를 클릭해서 배포 자료라는 폴더를 만들고, 그리고 폴더 만들기를 클릭한 후에 해당 폴더를 마우스로 선택해서 다시 배포 자료로 이동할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이동 방법은 해당 폴더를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원하는 폴더 위로 drag and drop을 하게 되면 해당 폴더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경로를 지금 다시 보실 수 있는데요. 현재 위치는 내 노트함의 중요 노트함, 그리고 배포자료 아래 폴더 만들기 실습이라는 폴더에 있다, 위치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폴더 경로의 또 다른 특별한 기능은 해당 폴더 경로를 클릭하게 되면 지금 중요 노트함 폴더 경로를 클릭했더니 사용자는 해당 경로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노트의 이동 역시 폴더의 이동과 동일하게 해당 노트를 선택 후에 폴더의 이동, 즉 폴더 이동을 선택해 주고요. 노트 이동 폴더, 지금 제가 실습으로 만들어둔, 실습용으로 만들어둔 폴더를 선택 후에 이동하기를 클릭을 해주게 되면은 노트 이동이라는 폴더 안으로 노트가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폴더 경로에서 내 노트함을 다시 선택해서 내 노트함 페이지로 왔고요. 또 다른 방법은 폴더 이동과 동일하게 마우스로 해당 노트를 선택해서 폴더로 drag and drop 해주게 되면 노트 역시 이동하게 됩니다. 슬리드 내 노트함 페이지, 즉 내 노트함에서 노트를 삭제할 때는 삭제하려고 하는 노트 위에 마우스를 가져가시고요. 마우스를 위치한 다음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점점점 세 개의 추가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고 해당 메뉴를 클릭해주게 되면 삭제 메뉴가 나타나게 되고요. 삭제를 클릭해서 해당 노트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삭제 후에 해당 노트는 노트함 페이지, 내 노트함에서 삭제가 되고 노트를 삭제된 노트는 왼쪽 사이드바 메뉴에 보시면 삭제된 노트라는 메뉴를 확인할 수 있고 해당 메뉴를 클릭해서 노트를, 삭제된 노트들의 리스트가 나타나게 되면 삭제된 노트에서 이 해당 노트를 복원할지 또는 영구 삭제할지를 선택해서 다시 복구 또는 영구 삭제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슬리드 노트에서 여러 개의 노트를 이동하는 것처럼 여러 개의 노트를 삭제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현재 제가 삭제하려고 하는 것은 삭제 실습과 삭제 이로 되어 있는 두 개의 노트를 한 번에 삭제하려고 합니다. 해당 노트 위에 마우스를 가져가게 되면 그 위쪽에 조그만하게 체크박스가 나타나게 됩니다. 체크박스를 선택 후에 추가로 삭제하려는 노트 오른쪽에 위치한 체크박스를 다시 선택해 줍니다. 현재 두 개의 노트가 선택이 되었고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폴더 이동과 삭제 메뉴가 나타나게 됩니다. 삭제를 선택해 주게 되면 선택한, 즉 사용자가 선택한 모든 노트가 삭제됩니다. 내 노트함 페이지에서 노트 삭제, 복구, 그리고 여러 노트를 삭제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슬리드 하세요.